그날 밤 한 남자의 숨이 멎었습니다. 닫힌 문, 사라진 흉기, 그리고 완벽한 침묵. 사람들은 외부인의 소행이라 믿었지만 진실은 그 집안에서 시작됐죠. 사랑이 증오로 바뀌는 순간 인간은 괴물이 됩니다. 그는 아버지를 죽인 게 아니라 자신의 그림자를 없앤 것이었죠. 아침 여러분, 다크한 나이트메어 출발합니다. 서울 신당동 한복판, 밤 공기는 유리처럼 차가웠어요. 그날 이십삼 시 십 분, 안방에서 비명 한 줄이 터졌죠. 이선옥은 거실에서 티비를 보다가 남편의 신음소리를 듣고 달려갔어요. 문을 열자 김도현은 붉은 웅덩이 속에서 쓰러져 있었죠. 목에는 깊은 절개, 손엔 아무 흔적도 없었어요. 칠십이 세의 이사장은 그렇게 피 속에 잠겼고 아들 김민수는 건너방에서 뛰쳐나와 어머니를 부둥켜 안은 채 외쳤죠. 아버지, 아버지. 그러나 그의 눈동자는 이상하게도 차분했어요. 경찰은 곧 출동했고 피 냄새와 뜨거운 물기만 남은 안방이 폐쇄됐어요. 수사는 처음부터 외부 침입으로 향했어요. 욕실 창문이 뜯겨 있었고 베란다 바닥엔 낯선 발자국이 보였죠. 경비원 정만호는 밤 아홉 시 이후엔 아무도 오르내린 사람 없습니다 라 했지만 형사 박형준은 걸음을 멈췄어요. 거실엔 아내, 건너방엔 성인 남자가 있었는데 외부범이 가능합니까? 그 한마디가 공기를 뒤집었죠. 도주로는 없었고 현관은 삼중 잠금. 살해는 한방, 목을 정확히 찔렀어요. 박형준은 기록지 위에 조용히 적었어요. 면식, 내부, 숙련. 그때부터 수사는 방향을 잃은 듯 더 깊은 심연으로 미끄러졌죠. 김민수는 교수답게 차분했고 눈빛엔 자신감이 깔려 있었죠. 경찰이 물었어요. 퇴근길에 뭐 들고 오셨습니까? 그는 가볍게 웃으며 답했어요. 노란 서류 가방이요. 하지만 오 층 사무실 직원 한기태는 달랐죠. 그날 밤 스포츠 가방 들고 오던데요. 형사 최영식은 자리에서 일어나 담배를 꺼냈어요. 거짓말의 냄새는 오래 숨지 못하죠. 다음 날 수강생 윤아린이 엘리베이터에서 봤다는 증언이 이어졌어요. 교수님 땀에 피가 묻어 있었어요. 소매 안에 칼 같은 걸 숨기신 것 같았어요. 방 안의 공기가 순간 멈췄어요. 김민수는 손끝이 떨리고 있었죠.
사건 발생 나흘째, 형사 최영식은 빌딩 계단을 천천히 걸어 올랐어요. 육 층 현관 앞엔 여전히 누런 경찰 봉인이 붙어 있었죠. 안방 벽엔 피가 굳어 있었고 화장실 창틀은 안쪽에서부터 억지로 뜯겨 있었어요. 하지만 베란다 난간에는 먼지 하나 흩어지지 않았어요. 누가 그 좁은 틈을 통해 들어와 한 사람을 죽이고 아무 흔적도 남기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는 무심히 김민수의 얼굴을 떠올렸어요. 유학파, 교수, 완벽한 말투. 그러나 그의 눈빛은 언제나 너무 일정했어요. 울지도 화내지도 않았죠. 인간이 아닌 듯한 평온함, 거기에 의심이 태어났어요. 이선옥은 조사실에서 손수건을 꽉 쥐고 있었어요. 그날 남편은 먼저 자러 들어갔어요. 저는 티비를 보고 있었고요. 신음소리가 들렸어요. 숨이 막히는 소리요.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동자는 멀리 허공을 보고 있었죠. 형사 박형준이 묻자 이선옥은 천천히 고개를 저었어요. 그 방은 늘 잠겨 있었어요. 열쇠는 도현 씨가 잠시 멈췄다. 아니, 민수가 마지막으로 바꿨어요. 방 안이 정적에 잠겼어요. 최영식은 수첩에 적었죠. 잠금장치 교체 아들. 그 한 줄이 모든 가정의 균열을 드러냈어요. 김민수의 알리바이는 흠잡을 데가 없어 보였어요. 동료 교수들과 술을 마셨고 이십삼 시쯤 헤어졌다고 했죠. 하지만 수사팀이 확인한 결과 그는 술자리에서 이십이 시 사십 분쯤 자리를 떠났어요. 부모님 걱정돼서 잠깐 들렀다 가겠다 는 말을 남기고요. 그 시각 아버지 김도현이 흉기에 찔렸어요. 단 이십 분의 공백. 형사들은 벽면에 붙은 시계를 바라보며 계산했어요. 인간이 한 생을 마감시키는데 걸리는 시간, 단 한 분이면 충분했죠. 경비원 정만호는 피곤한 눈으로 진술했어요. 밤 아홉 시 이후엔 아무도 안 다녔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안 움직였어요. 그 말을 듣자 박형준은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그럼 귀신이 내려갔단 말이지. 그러나 귀신은 없었어요. 있었던 건 인간의 치밀함이었죠. 그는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러봤어요.
육 층 불빛이 깜빡이며 꺼졌어요. 거기엔 피 한 방울 없는 완벽한 침묵이 있었죠. 수사팀은 김민수의 주변을 파기 시작했어요. 대학 동료, 학생, 그리고 사업 관계자들까지. 그 과정에서 H농수산이란 이름이 등장했어요. 김민수가 사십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었고 회사는 부채 이십억에 시달리고 있었죠. 최영식은 서류를 덮으며 낮게 말했다. 이제 돈 냄새가 나기 시작하네. 그리고 중얼거렸어요. 부채 이십억, 상속자 한 명, 부친의 재산 수십억. 동기는 충분하다. 김민수의 강의실, 학생 윤아린은 경찰 앞에서 떨리는 손으로 말했다. 교수님은 며칠 전부터 피곤해 보였어요. 그리고 그날 뺨에 피가 묻어 있었어요. 형사들은 숨을 죽였어요. 소매 안쪽에 뭐가 보였어요? 작은 칼 같았어요. 손으로 꽉 감싸고 있었어요. 윤아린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동자는 분명했죠. 거짓말이 아니라는 걸 모두가 알았어요. 김민수는 다시 조사실로 불려왔어요. 당신, 그날 들고 온 가방 색이 뭐였죠? 노란색입니다. 서류용이에요. 박형준이 사진 한 장을 책상 위에 던졌어요. 씨씨티비 정지 화면, 검은 스포츠 가방이 선명히 찍혀 있었어요. 김민수의 미간이 잠시 흔들렸죠. 그건 다른 날 겁니다. 아니요. 삼월 십사일 사건 당일입니다. 형사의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어요. 그때 김민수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죠. 사람은 진실을 감출 때 가장 작은 근육부터 배신당하니까요. 그날 밤 형사들은 다시 현장을 찾았어요. 피가 굳은 바닥, 무너진 안방의 공기. 박형준은 수건 두 장이 겹쳐진 채 놓여 있는 걸 발견했어요. 수건 두 장이면 피 분사 방지야. 전문가 방식이지. 최영식이 대답했어요. 전문가라기보다 준비된 사람이지. 그 말에 둘은 잠시 서로를 바라봤어요. 같은 결론에 도달했음을 느꼈죠. 김민수의 아내는 미국에 있었어요. 그가 홀로 서울에 머문 이유는 박사 후 재직 때문이라 했죠. 하지만 수사 기록엔 다른 문장이 추가됐어요. 채무 독촉 전화, 일주일 구 회. 그는 스스로의 목줄을 조여오던 돈의 그림자에 잠식돼 있었어요. 그리고 그 그림자 끝엔 아버지가 있었죠. 수사팀은 마지막으로 가족을 불렀어요. 어머니 이선옥, 여동생 김서연.
최영식이 조용히 말했다. 저희가 가족에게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드님께 자수를 권유해 주세요. 그날 밤 가족회의는 눈물과 침묵으로 가득했어요. 민수야, 내가 아버지 죽였니? 어머니의 목소리에 공기가 흔들렸어요. 김민수는 자리에서 일어나 고함쳤어요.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러나 그의 눈빛은 이미 무너지고 있었어요. 창문 밖엔 아무 바람도 불지 않았죠. 이튿날 새벽, 김민수는 경찰서 유치장 벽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새벽빛이 희미하게 스며들었고 그의 그림자는 흔들림 없이 바닥에 고여 있었죠. 최영식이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김 교수, 이건 당신 집 씨씨티비 복사본입니다. 영상 속 그는 흰 장갑을 끼고 있었어요. 청소를 하다 그랬습니다. 우 변명은 짧았고 시선은 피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인간의 눈동자는 자신이 본 것을 기억하죠. 그 안엔 두려움이 아닌 계획이 깃들어 있었어요. 박형준이 조용히 말했다. 교수님, 진짜로 완벽하다고 생각하셨습니까? 수사팀은 그가 설치한 잠금장치를 조사했어요. 새 모델, 교체 시점은 사건 전날. 열쇠공은 진술했죠. 아들이 직접 시켰어요. 보안 강화를 이유로 최영식은 손가락으로 문을 두드렸어요. 안에서만 잠그는 문, 외부인은 들어올 수 없었어요. 그제야 경찰은 모든 가능성이 한 점으로 수렴됨을 느꼈죠. 가족이라는 벽 안에서 살인은 조용히 만들어졌어요. 김민수는 취조실에서 가만히 웃었어요. 경찰분들 추리소설 좋아하시죠? 형사 콜롬보 아십니까? 그 사람도 처음엔 다 믿었어요. 최영식은 대답하지 않았어요. 대신 담배를 꺼내 불을 붙였죠. 당신은 결말을 틀리게 쓴 거야? 진짜 범인은 항상 연기하거든. 김민수의 미소는 조금씩 굳어갔어요. 그의 머릿속엔 계산과 변명이 뒤섞여 있었죠. 사람의 죄의식은 항상 자신이 만든 무대 위에서 무너져요. 조서 서명 직전, 김민수는 갑자기 얼굴을 들었어요. 아버지는 저를 사람으로 안 봤어요. 늘 실패라 했죠. 내 이름 앞에 당신의 명예를 달았잖아요. 그 목소리는 울분이었지만 그 안엔 오랜 증오가 깃들어 있었어요. 최영식은 조용히 수첩을 덮었어요. 그렇다고 칼을 든 건 당신 손이잖아요. 순간 공기 속의 정적이 무겁게 내려앉았어요.
김민수의 눈가가 붉게 번졌죠. 재판이 시작되자 방청석은 숨을 삼켰어요. 검사는 증거를 하나씩 제시했죠. 잠금장치 교체, 씨씨티비 스포츠 가방, 피 묻은 수건 두 장, 가짜 침입 흔적. 김민수의 변호인은 침착하게 반박했지만 증거는 거짓을 허락하지 않았어요. 증언대에 오른 윤아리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교수님, 왜 그랬어요? 그 순간 김민수의 눈빛은 공허하게 비어 있었죠. 법정 구석에서 어머니 이선옥은 고개를 들지 못했어요. 판사는 서류를 넘기며 냉정히 말했다. 이 사건은 가족 간의 신뢰가 무너진 비극으로 피고인의 계획성이 인정됩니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법정 안의 공기가 무너졌죠. 김서연은 울부짖었어요. 그만해요. 제발. 그러나 판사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피고인 김민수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합니다. 수갑이 채워지자 김민수는 미세하게 웃었어요. 이제야 끝이군요. 그의 얼굴엔 안도와 허무가 동시에 떠올랐죠. 최영식은 창문 밖 하늘을 바라봤어요. 인간은 사랑을 잃으면 괴물이 되죠. 박형준은 조용히 수첩을 덮으며 중얼거렸어요. 살인은 증오보다 오랫동안 식지 않는다. 김도현의 장례식은 조용히 치러졌어요. 사람들은 재력가의 집안을 저주받은 이름이라 불렀죠. 그러나 초라한 장례식장 구석엔 한 여인이 끝까지 자리를 지켰어요. 이선옥은 향을 꽂으며 속삭였어요. 당신은 아버지고 그는 아들이었어요. 둘 다 내 피였는데 목소리는 무너졌지만 눈물은 끝내 나오지 않았어요. 세월이 흘러 김민수는 교도소에서 이십 년을 버텼어요. 책을 읽고 편지를 쓰며 버텼죠. 출소가 다가오던 해 그는 교도관에게 말했다. 저는 벌을 다 받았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벌은 감옥이 아니라 기억이에요. 그가 세상으로 나올 때 세상은 이미 그를 잊고 있었죠. 출소 후 그는 어머니의 집을 찾았어요. 문이 열리고 이선옥이 서 있었죠. 돌아왔구나. 그녀는 말없이 봉투를 내밀었어요. 그 안엔 거액의 증여 서류가 들어있었어요. 이건 내 몫이야. 하지만 그 돈으로 평안해질 수 있을까? 김민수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어요. 밖에선 봄비가 내리고 있었죠. 그 빗소리만이 남은 죄를 씻기듯 들려왔어요. 출소 후의 세상은 김민수에게 낯설었어요.
거리는 조용했지만 사람들의 눈빛은 여전히 그를 가리켰죠. 그는 어머니의 집거실에 앉아 오래된 가족 사진을 바라봤어요. 그 사진 속 아버지 김도현은 여전히 미소 짓고 있었어요. 그 웃음이 날 죽였지. 그의 입에서 새어나온 말은 한기뿐이었어요. 방 안에는 낡은 시계 소리만 흘렀죠. 인간은 자신이 저지른 과거와 함께 늙어가는 존재라는 걸 그는 그제야 알았어요. 그는 대학으로 돌아가려 했지만 세상은 그를 받아주지 않았어요. 연구실은 폐쇄됐고 이름은 학계에서 지워졌죠. 대신 언론은 그를 신당동 살인교수라 불렀어요. 밤마다 그는 신문을 찢어버렸어요. 나는 괴물이 아니야. 그러나 찢긴 종이 속엔 언제나 같은 단어가 남았죠. 아버지. 그는 그 글자를 손끝으로 문지르다 결국 찢어진 조각을 모아 불태웠어요. 이선옥은 아들에게 조용히 말했다. 너도 여전히 나의 아들이야. 그러나 그 말은 용서가 아니라 체념이었어요. 그녀의 눈빛엔 수십 년의 후회가 고여 있었죠. 김민수는 고개를 떨군 채 중얼거렸어요. 어머니, 아버진 나를 미워했나요? 잠시의 침묵 끝에 대답이 흘러나왔어요. 미워하지 않았어. 다만 무서워했지? 내 안의 분노를. 그 말에 김민수의 손이 떨렸어요. 그날 밤 그는 홀로 신당동 빌딩 앞을 찾았어요. 폐건물처럼 변한 건물엔 여전히 붉은 얼룩이 남아있었죠. 철문을 열자 오래된 곰팡이 냄새가 퍼졌어요. 그 냄새는 시간보다 깊은 기억을 꺼내왔어요. 그날의 물소리, 피의 냄새, 아버지의 숨. 그는 무릎을 꿇고 속삭였어요. 이제야 돌려드리러 왔습니다. 그러나 빌딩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어요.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빗물은 벽을 타고 내려와 피의 자리를 스쳐 지나갔어요. 김민수는 손바닥을 바닥에 대고 느꼈어요. 그때의 차가운 온도, 그 감촉. 그는 마치 과거가 지금도 살아있는 듯 느꼈어요. 아버지, 낮게 떨린 목소리는 울음인지 후회인지 알 수 없었어요. 눈을 감자 빗방울이 그의 볼을 타고 흘렀어요. 어머니 이선옥은 새벽마다 거실 불을 켜두고 잠들지 못했어요. 벽에는 여전히 김도현의 초상화가 걸려 있었죠. 그 앞에서 그녀는 촛불을 켰어요. 불꽃은 작았지만 방 안의 그림자는 커졌어요.
당신은 떠났고 아들은 갇혔어요. 나는 아직 이 집을 지키고 있네요. 그녀의 목소리는 사라진 시간 위를 떠돌았어요. 김민수는 다시 교도소를 찾아갔어요. 자신이 복역했던 그 공간. 교도관은 놀란 얼굴로 물었어요. 다시 왜 오셨습니까? 김민수는 미소 지었어요. 여기서만 숨을 쉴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그는 면회실 창문 너머의 하늘을 올려봤어요. 자유는 그에게 감옥보다 더 무서운 벌이었죠. 몇 달 뒤 그는 사회봉사센터에서 청소 일을 시작했어요. 묵묵히 거리를 닦으며 하루를 버텼죠. 사람들은 그를 모른 척했어요. 하지만 그 익명의 무관심이 그를 살게 했어요. 밤이 되면 그는 폐건물 옥상에 올라 별을 바라봤어요. 이제는 아무도 증오하지 않아요. 그 말엔 쓸쓸한 해방감이 섞여 있었죠. 어느 날 그가 쓰던 작업복 주머니에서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떨어졌어요. 어린 시절의 김민수와 김도현, 그리고 미소 짓는 이선옥. 사진 속 아버지의 손은 아들의 어깨를 감싸고 있었죠. 그는 사진을 천천히 접어 가슴에 넣었어요. 그때의 우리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그러나 시간은 언제나 단 한쪽으로만 흘러가죠. 그날 밤 이선옥은 마지막 편지를 썼어요. 민수야, 어머니는 내가 아직도 내 아이라는 걸 잊지 않았다. 하지만 내가 용서받을 수 있기를 바라지는 않는다. 그건 신의 몫이니까. 그녀는 펜을 내려놓고 촛불을 껐어요. 방 안은 어둠으로 잠겼지만 그 어둠 속에서 그녀의 눈빛은 오래도록 깨어 있었어요. 그해 겨울, 신당동 골목엔 다시 눈이 내렸어요. 흰 눈은 모든 걸 덮지만 피의 냄새만은 지우지 못했죠. 김민수는 빌딩 앞 가로등 밑에 서서 그날의 그림자를 떠올렸어요. 자신이 만든 죽음, 자신이 무너뜨린 가정. 그는 고개를 들어 올려다봤어요. 육 층 창문에는 아직도 커튼이 반쯤 열려 있었어요. 그 사이로 스며든 빛이 그를 비추었죠. 인간은 기억을 묻으려 하지만 죄는 늘 빛 속에서 자신을 드러내요. 그는 교회에 나가보기로 했어요. 목사는 그를 알아보지 못했죠. 강단 앞에서 그는 무릎을 꿇었어요. 신이 있다면 제 손을 멈추지 않았을까요? 성가대의 목소리가 울렸지만 그의 귓가엔 여전히 아버지의 마지막 숨이 들렸어요.
사람들은 용서를 구하러 오지만 그는 용서를 두려워했어요. 용서는 기억을 다시 꺼내게 만들기 때문이었죠. 이선옥은 병상에 누워 있었어요. 노쇠한 손끝이 떨렸고 벽에는 가족 사진이 붙어 있었죠. 민수야, 내가 돌아오길 잘했구나. 그녀의 목소리는 거의 속삭임이었어요. 김민수는 손을 잡았어요. 그 손은 여전히 따뜻했죠. 그러나 그 온기 속엔 묘한 슬픔이 섞여 있었어요. 어머니, 저는 아직도 꿈을 꿔요. 그날의 방, 그날의 물소리, 그리고 아버지의 얼굴. 그녀는 조용히 눈을 감았어요. 그 꿈이 내 벌이야? 며칠 후 어머니의 장례가 치러졌어요. 김민수는 묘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이젠 정말 혼자네요. 바람이 불어와 그 앞에 흙을 살짝 흩날렸어요. 그는 손으로 흙을 만지며 속삭였어요. 이 흙이 아버지의 것도 어머니의 것도 되겠죠. 그 말은 한편으로는 기도 같았고 한편으로는 고백 같았어요. 눈발이 다시 그의 어깨 위로 내려앉았죠. 그날 밤 그는 마지막으로 빌딩 옥상에 올랐어요. 도시의 불빛이 아래로 끝없이 펼쳐졌죠. 이 도시엔 아직도 수많은 죄가 있겠죠. 다만 나처럼 들키지 않았을 뿐. 그는 담벼락에 기대어 눈을 감았어요. 한참을 서 있던 그는 조용히 속삭였어요. 아버지, 이제 제 아내 목소리가 조금은 조용해졌어요. 하늘은 검고 바람은 차가웠지만 그 순간만큼은 어딘가 고요했어요. 이 사건은 세월이 지나 언론의 기록 속으로 사라졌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여전히 그 이름을 기억했죠. 교수의 패륜살인. 그 문장은 사건이 아니라 인간의 파멸을 상징했어요. 뉴스 해설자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어요. 그는 결국 가족을 잃었고 자신마저 잃었다. 하지만 카메라 뒤편에서 어떤 이는 이렇게 덧붙였죠. 가족은 죽었어도 인간의 욕망은 여전히 살아있다. 김민수는 그날 이후로 행방을 감췄어요. 아무도 그가 어디로 갔는지 몰랐죠. 사람들은 그가 산속으로 들어갔다고도 해외로 도망쳤다고도 말했어요. 그러나 진실은 단 하나였어요. 그는 더 이상 세상의 빛을 마주할 용기가 없었어요. 인간은 스스로 만든 어둠 속에서 가장 오래 살아남죠.
신당동 빌딩은 철거 직전의 모습으로 남았어요. 철제문은 녹슬었고 벽엔 낡은 낙서가 새겨져 있었죠. 용서하지 않는다. 누가 쓴 건지 알 수 없었어요. 그러나 그 글씨 앞에 김민수가 한동안 서 있었다는 증언만 남았어요. 그날 이후 빌딩은 무너졌고 그 흔적 위엔 새 건물이 들어섰어요. 사람들은 그곳을 지나며 그저 말했죠. 이 자리는 한때 피로 물들었대. 십 년이 더 흐른 뒤 한 노인이 신당동을 지나다 멈춰섰어요. 그는 낡은 코트를 입고 있었고 손에는 마른 꽃 한 송이를 들고 있었죠. 새로 지어진 빌딩 앞 그는 무릎을 꿇었어요. 이제야 돌려드립니다. 그의 눈빛엔 고요가 있었어요. 행인들은 그가 누군지 몰랐지만 바람만은 그를 알아본 듯 불어왔어요. 밤이 되자 도시는 다시 평온해졌어요. 그러나 그 평온 아래엔 여전히 오래된 숨결이 남아 있었죠. 한 남자의 죄, 한 가문의 붕괴, 그리고 사랑의 부재가 남긴 잔향. 누군가는 이 이야기를 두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는 아버지를 죽인 게 아니라 자신을 죽였다. 빗소리가 다시 신당동 골목을 덮었어요. 그 속에서 들리는 건 여전히 꺼지지 않은 인간의 속삭임이었죠. 이번 다크한 나이트메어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댓글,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시면 큰 응원이 될 거예요.